이게 뭐지? 이게 뭐야? 안녕하십니까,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양우진입니다. 제가 좀 재밌는 걸 준비해봤는데요. 골동품. 이쪽 구석에 옛날부터 있더라고요, 이게. 근데 별 크게 신경 안 썼죠. 워낙 옛날 거다 보니까. 근데 우연치 않게 뭐 인터넷에서 이렇게 찾아보다가 보니까 이 똑같은 모델이 아직도 중고 거래가 형성이 되고 있더라고요. 출시된 지는 한 20년이 넘은 헤드로 알고 있는데 가격도 그렇게 싸진 않아요, 생각보다. 이게 뭐 샤프트나 어떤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최소 20만원 초반에서 한 30만원대까지는 이게 팔리고 있더라고요. 개별 구매하면 한 4에서 5만원 정도?
구독, 좋아요는 안 해요?
타이틀리스트 DCI 981이라는 모델이에요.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다들. 이게 단조가 아닌 주조 형태로 되어 있고, 제가 주조는 처음 가지고 나오는 것 같은데 보통 이제 단조로 형태로만 제가 뭐 어디 설명을 하고 했는데 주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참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단조 헤드 같은 경우는 이제 쇠를 이게 두들겨 가지고 깎아서 만드는 그런 형태가 되어 있고, 주조 같은 경우는 이 쇳물을 틀에다 넣어가지고 굳혀가지고 만든 걸 주조 형태라고 하는데, 공이 잘 튕겨나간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근데 단점은 이 각도 조절이 안 돼, 나한테 맞게. 또 장점은 이제 변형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게 또 장점이지만 거리나 내 어드레스에 맞춰서 로프트 lie를 조절을 할 수 없다는 게 최대 단점이고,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다들. 이 아이언은 아무래도 옛날 거다 보니까 요즘 거랑 다르게 3번이 나와요. 3번부터 피칭까지로 이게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에 3번이 없어지면서 거의 로프트가 조금씩 당겨졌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요즘 4번이 옛날 3번 로프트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고, 저희 방치돼 있던 곳에서 꺼내왔던 이유가 아무래도 이게 요즘에 중고 거래를 보면은 진짜 싼 거는 뭐 드라이버도 1, 2만원짜리도 있고 완전 골동품이라고 하죠. 그런 채도 있는데 얘는 아직도 가격이 이렇게 남아있는 걸 보면은 호기심이 좀 생겼어요. 요즘 클럽과 이 과연 20년이 넘은 이런 아이언 클럽이 타구감이라든지 이런 게 어떤 차이가 있을까가 궁금해서 이걸 준비해봤고, 두 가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옛날에는 이 아이언에는 보통 제가 알기로는 다이나믹 골드 S200 엄청 무겁고 강한 스틸 샤프트가 꼽혀 있었을 거예요. 이제 그 무거운 샤프트를 똑같이 한번 세팅을 해서 시타를 해보고, 요즘에 좀 많이 쓰는 또 추세인 좀 가볍고 강한 그라파이트로 한번 꼽아서 두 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시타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영상의 소식을 빨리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죠? 네, 감사합니다.